자그마한 찻잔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우선 입술이 닿는 찻잔의 윗부분은 손으로 잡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대신 찻잔의 몸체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잡고 중지로 찻잔의 굽을 받쳐줍니다. 여기서 여성의 경우는 약지와 소지를 살짝 구부려 펼치고 남성의 경우 가지런히 안으로 넣어 찻잔을 잡습니다. 여성이 찻잔을 잡는 자세를 두고 난화형이라고 말을 하는데 말 그대로 손의 모양을 난에 비유한 것입니다. 찻잔을 잡는 방법을 부르는 용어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용호정입니다. 세 마리의 용이 찻잔을 받치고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이러한 자세는 생각보다 뜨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차를 마실 때는 입이 닿는 부분을 잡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다예나 격식을 따져야 하는 자리에서는 찻잔을 자세에 맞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차보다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